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순라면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제 유튜브에서 최초로 시도해보려는 컨텐츠인데요. 이름하여 포켓몬 수리소. 어떤 컨텐츠냐? 포켓몬스터에는 정말 다양한 포켓몬들이 존재하는데 이 많은 포켓몬들이 포켓몬 배틀 환경에서 어떤 식으로 쓰였고 또 어떤 대우를 받아왔는지에 대해 알아보는 컨텐츠인데요. 근데 그냥 하면 조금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역대 마이너하거나 쓰레기였던, 예를 들어 사랑동이, 뭐 해너츠 포켓몬들에게 어떤 기술, 특성을 주면 좋아질 것인지 한번 이야기해보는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 컨텐츠를 도와줄 친구인 펄과 함께 바로 컨텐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버터플. 버터플은 내가 알기로 비비용이 없을 때 이제 난리칠 수 있었던 범부, 이제 이런 느낌이거든.
비비용이 스피드도 좀 더 빠르고 내구도 좀 더 안정적일 거야.
버터플의 역사는 어떻죠?
그냥 귀띠 끼고 순풍 깔고 가루 날리고 순풍까지.
<laughs> 약간 또 꼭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순풍까리 그냥 모든 게 다, 다 똑같았어?
보통 요거 아니면은 아까 말한 것처럼 그 이렇게 비비용처럼 먹밥 주고 유기통 대타 그거 쓰지 뭐 보통은.
아, 하지만 비비용 때문에 좀 묻혔구나. 그지? 마이너였는데 <laughs> 메이저였던 적이 없겠네. 그냥 진짜 하위, 하위 호환이네.
말 그대로 아니요 아니야.
내가 봤을 때 그러면은 넌 얘를 어떻게 <laughs> 버프해야 되는데?
얘는 그냥 지금 이대로가 메리트야.
막, 아, 그냥 이 이상 갈 이유가 없어?
어떻게 살리 살릴 방법이 없어. 벌 벌레 타입이잖아. <laughs> 어떻게 살려 이걸.
그래서 내가, 내가 생각한 버프가 무엇이냐? 어떠십니까?
단일 비행?
단일 비행. 벌레를 없애는 거야.
나쁘지. 오히려 좋지. 오히려 좋지.
벌레를 없애. 생긴 건 벌레인데 그냥 비행이야. 어, 이런 포켓몬 많아. 이거 봐봐.
해파 해파리면 물 타입이어야 되는데 왜 바위 바위독이냐고.
그러니까 얘도 그냥 벌레. 그냥 정체성은 없애 그냥. 자, 그러면 다음. 자, 이 친구 버터플과 같이 나온 벌레류 중 하나거든요.
버터플보다 더 취급이 안 좋다가 잠깐이지만 더 좋아졌지.
아, 얘 메가진화 얻어졌잖아, 육 세대 때.
원래 오 세대 이전까지는 버터플은 그래도 보관 수면가루 요런 게 있었는데 얘는 딜로 쓰기에도 애매하고 스나이퍼?
음. 딜러 애매.
초점 렌즈 뭐 기충전 뭐 이용해서 이제 딜러로 쓰든가.
음.
이때 아마 드릴라이너까지 배웠을 거야. 그, 그 블랙 투 와가지고.
음. 내가 보기엔 기충전 쓴 다음에 중에 하나 하고 뻑 갔을 때 지, 지가, 지가 급소 맞고 죽어.
내구도 안 좋아서. 아니면은 이제 굳이 쓴다면은 기아베티 넣고 순풍 깔고 죽든가 아니면은 이제 유턴으로 빼든가 그런 식으로 순풍 빨이.
음. 어? 이거 완전 앞에 있던 <laughs> 방금 설명했던 나비가 했던 방법 아니에요?
어 아니 근데 굳이 엘풍 놔두고 이 짓을 할 이유가 없지. <laughs>
얘는 한 번도 그냥 벌이네, 벌. 근데 얘가 내 기억으로 얘가 최종 진화를 해도 종족값이 리자드라고.
응.
<laughs> 메가 진화를 얻은 육 세대, 칠 세대는 어때?
에서도
공격이 백오십이야. 스피드가 백사십오고.
그때는 이제 스피드 적용이 바로 안 돼서 저턴 방어 쓰고 이제 그 다음부터 이제 움직였지. 모르는 사람들은 이제 첫 턴에 뭘 쓸 줄을 그냥 공격기 나르겠거니 하는데 아는 사람들은 첫 턴에 무조건 방어 쓴다.
아, 좀 너, 아, 너무 뻔했구나.
이- 읽히기가 쉬우니까. 내구도 깎아가지고 이제 공격 스피드에 몰빵한 타입이다 보니까 그 정도로 내구가 약해서.
얘는 그거 하나로 정리됐다 들었어.
그분의 이름을.
그리고 나는 얘가 이해가 안 되는 게, 아니 날라댕기잖아. 딴 기술 왜 맞냐. <laughs> 육 세대는 그냥 뻔했다. 그러니까 방어 써서 메가진 한 다음에 스피드와 공격으로 갖다 죽이는 거 생각했는데 상대가 아는 순간 그냥 막혀버리는. 한마디로 이거는 뉴비 학살이 가장 좋은 메가진화 포켓몬. 칠 세대는?
괜찮은? 이때는 이제 페어리가 좀 많이 늘었잖아. 따라큐, 따라큐 상대로는 여전히 안 좋긴 한데 따라큐 빼고 이제 본다면 카포꼬꼬꼬도 있고 나비나도 있고.
음. 무지는? 아, 그래 쓰이긴 쓰였네. 대항용으로.
쓸 수 있으면 굳이 못 쓸 정도는 아니지. 마지막 일 침이 이때 풀렸을걸?
마지막으로 상대를 죽이며 공격이 오르는.
기점 마냥 싹 해주고 나와서 잡아먹고 그걸로.
아, 그래도 오, 씨, 놀랍. 나는 얘 아예 안 써있을 줄 알았어.
메가진화는 나는 수요 있어.
재밌다.
없는 편은 아니었어.
근데 나 진짜 내가 놀라웠던 게 뭔 줄 알아? 방금 내리면서 이 새끼 팔 세대에도 있었어.
아 진짜 팔 때 때 왜 있냐 제가.
<laughs> 자, 예. 설명해 주시면 자 감사할 것 같습니다.
나 쟤 쓰는 유튜브에서 쟤 쓰는 영상을 본 적이 없어요.
난 쟤 있는지도 몰랐어. 아니 팔 세대에 독침붕이 있었냐? 얘는 메가진화, 그래 메가진화가 있으니까 무지 푸가 메가진화 대단하네.
응, 메가진화 돌려줘 이거지.
그러면 나는 이 독침붕이 일반 폼도 이제 버프를 한다면 나무위키의 말벌에 대한 설명을 봤는데, 꿀벌이나 쌍살벌과 달리 독의 주입량이 엄청나고 쇼크사를 일으킬 수 있대. 그리고 스피드가 존나 막 사십 킬로미터까지 낼 수 있다고 하거든. 그래서 독침붕이 말벌이잖아.
응,
그래서 생각한 나의 버프 특성 말벌, 말벌의 비행. 말벌, 말벌의 비행. 만약에 독침붕 피가 적어져. 그러면 무조건 선공을 때려. 우리 침류 기술이잖아. 침류 기술. 그거, 그거를 쓰면 일정 확률로 포켓몬을 쇼크사 시키는 거야.
응, 응. 일격필살이야 뭐야?
걔, 걔 도박 포켓몬인 거지 이제. 좀 때리다가 피 꺾여지면은 선공기 독침 날려가지고 일격기를 노리는. 좀 도박하는 맛으로 <laughs> 쓰는 맛이 있지 않을까. 피존투 친구 이제 일 세대, 이 세대 스타팅이지. 자, 이 피존투는 어떤 길을 걸어왔나. 우리 지우한테 버려졌던 포켓몬이죠. 일단은 얘는 솔직히 특성만 봐도 일단 한숨이 <laughs> 나와서.
어떤 그 녀석.
피존투는 어떤 길을 걸어왔나.
찌르호크 두고 쓸 이유가 있을까요?
<laughs>
오 세, 사 세대 오 세대까지는 그냥 찌르호크 하위 호환이지.
찌로쿠의 상위 하위 호환이었지만 그래 찌로쿠는 메가진을 못 받았지만 얘는 받았잖아.
응. 그지? 차별화가 이제 가능해지지. 아니 누가 노가다를 준 거냐고. 왜 노가다를 줘서 그 일격기를 얻어맞고 지가 골로 갈 수 있는데 왜 노가다를 준 거냐고.
<laughs> 그래 얘, 얘는 아예 <laughs> 노가드 저도 안 썼어?
아니, 노가다를 줘서 이제 demerit가 생겨버렸지. 아니 그리고 이때 메이저였던 개굴닌자보다 스피드가 일 느릴걸?
<laughs> 아, 진짜?
매진하고.
메가진화를 해도?
메가진화를 안 쓰고 일반을 쓰자니 한카리아스보다 일 느려.
<laughs> 어. 아, 진짜? 아니, 얘 왜 이럼? 일부러 이런 매기는 거 아니냐, 이거는?
근데 한카리아스랑 개굴닌자는 스카프를 달 수 있잖아. 얘네는. 얘는 스카프를 못 달아.
음.
아니, 메가 피존투 못 하잖아. 메가진화 시키면.
아, 마, 아, 얘 어떻게, 어떤 식으로 쓰였는데, 얘는?
폭풍, 열풍 달고 맞춰가지고 어택으로 쓰죠, 뭐 보통.
아, 그냥 이제 백 퍼센트니까, 어.
아니면 그리고 마지막 기술칸에 대타추동이나 맹독 같은 거 넣고 이제 달린다든가. 화력이 좀 더 그냥 큰 한 방을 노리는 사람들은 파괴광선 넣고 죽기 전에 파광 날리고 죽는다든가.
음. 아,
그것도 아니면은 이제 깃털 댄스 써가지고 내구도 좀 나, 내구도 좀 되니까 그런 식으로 쓰였지.
아, 쓰긴, 아, 쓰긴 쓰였구나. 야, 그러면 칠 세대는?
달릴 거 없어. 근데 이제 좀 더 안 좋아진 거라고 치자면 칠 세대는 이제 비행 오테코로 쓰기에는 고만다가 있잖아.
어. 음, 아, 메가보만다, 그지. 뭐야, 얘, 얘 팔 세대도 있었네? <laughs> 다이제티가 있었는데, 나름, 그래도?
그랬었나? 그래 예스발 그 토게키스를 쓰지.
그냥, 그냥 얘는 마이너 이하였네.
응응.
그냥 진짜 쓰는 사람만 쓰는. 진짜. 아, 나 이, 있는지도 몰랐어, 팔 세대. 그래서, 그럼 너가 봤을 때 얘 어떻게 버프해야 돼, 얘는? 얘 대체 어떻게 살려야 돼?
아, 지금 구 세대 환경이 너무 낮아. 메가진화 돌려준다는 가정하에 스피드 백삼십일, 명상이나 나쁜 음모 주고 보관으로 바꿔주든가 아니면 심한 심한 같은 걸로 바꿔주든가.
어. 음. 그러면은 내가 봤을 때는 그 개, 개굴닌자가 그런 개굴, 지우의 개굴닌자 알지? 지우의 개굴닌자가 있듯이 피존투도 친구한테 버림받았잖아.
그치.
지우의 피존투가 생기, 새로 나오는 거야. 특성 유기의 분노. 아니, 나와서 상대 트레이너가 남자야.
투쟁심,
그러면 전체적인 능력치가 세 배 상승해.
투쟁심 상위호환 버전이래.
<laughs> 아니, 심지어 이거는 투쟁심은 상대 포켓몬이, 포켓몬이 같아야 되잖아.
그치.
이거는 트레이너가 남자이면 늘어나. 한국인 카운터. 지우의 피존투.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레트라. 레트라 한번 가볼까? 레트라.
오 세대 때, 오 세대 때 쓸 수 있을걸 얘?
오 세대 썼어? 아, 어.
샘플은 있더라고. 유명 강의로 샘플은 있던 걸로 기억해.
어, 의외다.
왜냐면 주특이 생겼으니까.
아, 의욕. 아, 의욕이 진짜 좋은 특성인가 보네.
어, 얘가 스가 나름 빠를걸?
구십칠. 오, 맞네. 오, 빠르다. 쥐치고 빠르네.
그리고 또 의욕이니까 딜도 나름 괜찮게 나오고
어, 게다가 노멀 타입이라 격투 두 배. 이거밖에 없으니까.
일관성 좋게 나오고 기술폭도 넓을 거야 얘가. 일, 이 세대 노멀 타입들이 확실히 좋아. 기술폭.
어, 어. 그럼 나름 메이저까지는 아니고 마이너였겠네. 마이너. 그러면 육 세대는?
육 세대부터는 안 쓰이지.
육 세대 때 안 쓰였어?
어, 진짜 본 적이 없어.
그 칠 세대는 알로라 포함해서.
알로라 샘플 글을 못 봤어, 얘. 내가 여기저기 댕기면서 유명 블로거들 이제 그냥 내가 원하는 애가 아니라 뭐 또 쓸만한 거 뭐 없나 신박한 거 없나 찾아봤는데 레트라는 본 적이 없어 거의.
<laughs> 어. 아, 오 세대 때만 잠깐 잠깐 모습 드러낸 다음에 그냥 다 죽었구나.
음. 그냥 머리띠 달고 의욕 믿고 그냥 빡빡빡 때려대면 되는 거니까 형태가.
하긴 스펙 자체가.
그냥 얘를 쓸 바에는 피카츄를 쓰지.
<laughs> 그럼 얘를 버프, 얘를 버프 어떻게 해야 돼, 너는?
그러게. 의욕을 쓸 거면 필중기를 하나 줘야 돼. 필중기를.
아.
대비반환 같은 느낌으로 위력 팔십에 노멀 타입이나 악 타입 필중기를 하나 주고,
어. 절대 안 빗나갈 수 있게.
음, 그리고 스피드를 백칠이나 백십칠 정도로 올려주고. 어차피 의욕이라서 공격력은 약간 화력이 조금 딸린다 쳐도 나쁘진 않단 말이야. 그냥 머리 달고 하면 되지 않을까 싶은 거지.
내가 생각했을 때는 얘는 진짜 그냥 아까 지우 피존처럼 완전 싹 그걸 시스템을 뒤집어야 된다 생각하거든. 나는 얘가 이해가 안 되는 게 레트가 모티브가 들쥐잖아. 어, 들쥐가 어떻게 노멀이야.
그치.
독이어야지 애초부터. 노멀 독으로 가야지 들쥐인데.
맞네.
난 타, 타입부터 잘못됐고.
맞네.
그래서 생각한 게 뭐야? 들쥐하면 생각나는 게 뭐야? 병균, 특성, 랜덤 병균 박스. <laughs> 새로운 상태 이상기를 만드는 거야. 병균. 접촉 기술이나 접촉 기술을 받을 시 상대 포켓몬에게 온갖 기생충 또는 병균을 옮겨, 랜덤으로. 야, 기생충은 상대의 스피드를 몇 턴 이 랭크씩 떨구는 거야. 만약에 교체를 하잖아? 그러면 몬스터볼 안에서 포켓몬들끼리 감염돼.
어?
그래가지고 교체를 한다. 그럼 그 포켓몬도 이 랭크 떨구기 시작하고.
그냥 좀 쓰이지 않을까 싶긴 하네.
좀 재밌긴 하지. 내가 생각해 다음 포켓몬은 이제 조금 많이 비운의 포켓몬이 아닌가. 라이츄. 라이츄는 어땠어? 라이츄.
피카츄보단 쓰였을걸? 아닌가? 피카츄보다도 안 쓰였으려나?
<laughs> 나는 진화형인데? 나는 진화형이라고.
근데 쓰기는 얘가 더 편하지.
얘는 어떤 식으로 쓰였는데?
기아베띠 주고 그냥 이제 일 대일 하든가 아니면은 스카프 주고 볼트 체인지 돌리면서 볼턴 요원으로 쓰든가 다 똑같아.
음. 그냥 모든 게 똑같아?
어, 특수형으로 쓰이지 보통.
특수형에서 기띠로 일 대일 아니 스카프로 일 대일이 끝이구나. 얘는.
응.
얘는 뭐가 문제인데 안 쓰이냐? 그냥 능력치가 좀 딸리나?
어? 좀, 어, 능, 능력치.
그러면 알로라 피카 라이츄는 알로라.
얘는 그래도 더블에서 좀 더 쓰일만 하지.
아, 더블용이야?
싱글에서 일렉트릭 필드 그 이용하는 것보다 더블이 좀 더 턴수 한 턴 더 많고 supporting으로 얘가 좀 더 좋고
응. 그럼 너가 생각해 얘는 어떻게 버프해야 돼?
공격을 깎고 스피드랑 특공이 줘야 돼.
아, 내가 생각했을 때 얘한테 가장 큰 버프가 뭔 줄 알아? 얘의 가장 큰 문제는 피카츄 진화형이라는 거야.
피카비 피카츄.
안 그래도 안 좋은데. 그래서 얘의 버프, 피카츄는 사실 최종 진화습니다 하고 라이츄 삭제.
이게 라, 아니면은 개별, 개별 포켓몬으로 분류. 이게 라이츄를 살리는 가장 큰 그게 아닐까.
어. 그리고 또 인식이 또 안 좋을 만한 게 애니에서 주인공이 그 지우 피카츄 상대로 두 번이나 악역으로 나왔어. 말티스 걔네 상대로 악랄하게 하고 <laughs> 당하다 보니까 그러면서도 피카츄는 진화 안 하려 하고.
아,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내 꿈을 위한 여행. 피카츄 걱정 따윈 없어 없어. 내 친구랑 함께니까.